두둥. 와. 어, 유노윤호다.
네.
희연님 어딨어요?
저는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있어요.
어, 희연님 가운데 들어가줘요.
아, 저요? 이렇게 나만 찍히는 건 또 처음이네. 어서 오세요. 입구는 이쪽입니다.
Save go save는 뭐죠?
저장하라고.
<laughs>
가서 저장하라고. 저의 졸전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
응, 저장 놓칠 수 없죠.
이게 매자예요. 매듭이 매듭으로 이어져 있는 매듭이라는 글자가.
어?
그래서 원래 이게 매하고 듭이 있는데 듭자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안 맡겼어요. 빨리 맡기느라고.
오!
언니 스태프예요? 지킴이? 가 되게 광범위한 게,
아, 이런 시각적인 걸 다 포함하니까.
음, 그래서 그냥 기획이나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다 이제 비주얼화하는, 그래서 그 분야가 산업에도 좀 걸쳐 있고 산디에도 물론 산디보다야 전문성, 그 분야 전문성은 떨어져요.
음. 음. 너무 예뻐.
얘 한국어 엄청 잘하거든요.
와, 근데 진짜. 오! <laughs> 대박!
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.
헐.
그 보면은 이것도 여기 볼까요?
와, 이거 어떻게 이래요?
아, 이거 저도 궁금해서 원리 물어봤는데 이게 그 뭐지? 이 어플이거든요. 이 어플에 각 이미지를 등록하고 무빙 포스터 제작한 것도 등록을 하면 텍스처가 너무 좋아가지고
와. 진짜 이거 너무 예뻐.
음,
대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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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계속 파고드는 거.
음, 음.
어, 저기 책들도 다 편집 일일이 다 했는데 시중에 있는 것처럼 진짜 잘 나왔거든요. 네.
졸업하는 거예요?
아, 저 영어 안 들었어요.
어, 그러면 어떡해요? 추가 학기? 굿즈를 하고 있어요.
와, 근데 맛있어요.
하나 더 먹어도 돼요. 그리고 막 이거 시식용 왠지 막 되게 가져가면 안 될 것 같고 눈치 보이고 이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언니랑 아까 그 예지, 아 그 친구도 이름 예지예요.
음. 아.
예지가 막 와가지고 가져가시라고 막 두 개씩 주고 여기 막 없어서 못 가져왔다니까. 이거 홍삼 먹어도 되는 거야.
아, 진짜?
음, 근데 맛은 조금 그럴 수 있어.
<laughs>
음, 그럼 안 먹어?
<laughs> 무서워.
아, 여기 있어.
아, 고마워.
알겠습니다. 안 찍히네.
핸드메이드 비누가 하는 기능이랑 그런 것들을 비주얼적으로 예쁘게 만든 꿈을 쫓는 그런 사람? 그런 걸로 미디어 전시를.
음악이랑도 딱딱 맞춰서.
음. 근데 이거 한 네 명이서 다섯 명인가? 연합 전시 하는 것도 제가 봐- 보러 갔었거든요.
응.
근데 언니가 확실히 다른 분들도 다들 잘하셨지만 되게 음악이랑 구성이랑 이런 거 시각적 흐름 되게 고민 많이 해서 하셨더라고요.
센스? 응. 아.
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작업을 했다. 약간 이런
아.
이게 뒷부분 갈수록 스토리텔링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
아. 헐, 너무 잘 만들었어요.
음, 이분 모션 천재야.
와.
어떤 걸 어떻게 소화했는지를 계속 영상으로 보여주는? 성형관에서 보면 더 좋더라고요.
진짜 더 잘, 잘 만든 것 같아요.
가서 스타일이 확 달라가지고
음.
이거 쩔잖아요. 이렇게.
음.
이 앞부분이 진짜 좋거든요.
음.
이 새끼 처음
음.
너무 많이 터뜨려서 부끄러워요. 이렇게 계란이 흘러내린답니다.
오!
굉장히 맛있어요. 예진님 잘 가요. 네, 수고했어요.
희연님 사랑해요. 너무 멋있어요.
네. <laughs> 안녕. 어떻게 하면 되나 이제?
그러고 있으면 돼요. 에? <laughs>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 이쁜 이쪽입니다.
대박. 와, 이거 어떻게 이래요?
음, 근데 맛은 조금 그럴 수 있어.
<laughs>
안녕. 잘 가요. 네, 일로 드릴게요.